아이는 꿈을 꿉니다. 새로운 내일을, 행복한 미래를. 노인은 생각합니다. 깊게 팬 주름만큼 웃을 수 있었던 과거를. 나는 다짐합니다. 아이부터 노인까지 국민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현재를. 누구나 정확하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보안교육. 누구에게도 당당하게 설명할 수 있는 보안교육. 금융회사의 IT 및 보안 분야에 필요한 모든 교육을 뛰어난 강사진이 강의하고 있으며 해킹 방어 훈련장을 통해 실제 발생하는 침해 사고를 대응해보는 등 다양한 교육을 1년 365일 언제 어디서나 수강할 수 있는 사이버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바로 지금 금융보안교육센터의 문을 두드리세요.